최근에서 두 번째로 쓴 곡이라 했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부를 곡은 네, 아주 따끈따끈한 <laughs> 어제 완성시킨 곡인데요. 어, 최근에 곡을 이렇게 쓰는데 어, 제가 자취를 시작한 지 삼 개월이 됐어요. 한 이십오 년 동안 엄마 아빠랑 같이 살다가 이렇게 음악을 하기 위해서 홍대로 이제 이사를 왔거든요. 그런데 어, 되게 힘든 거예요. 너무 돈도 벌어야 되고 음악도 열심히 하겠다고 왔는데 이렇게 엄마 아빠한테 보여줘야 되고 또 네, 여러 가지가 이렇게 겹쳐가지고 되게 힘든 때가 있었어요. 지금은 많이 이렇게 좋아졌지만 근데 그렇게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친구들 그리고 기댈 수 있는 그 내 자신 뭐 그런 나만의 시간들이 있다는 게 네, 정말 중요하다라고 느꼈어요. 왜냐면 이럴 때 또 힘들 때는 또 누구한테 이야기하기가 참 애매하잖아요. 계속 힘든 이야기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네, 그럴 때 이 노래를 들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만들어본 곡이고요. 네, 제목은 히어로라는 곡입니다. 네, 재밌게 들어봐 주시고 네, 마지막 곡 히어로 들려드리고 저 싱어송라이터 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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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지였고요. <laughs> 인스타그램 팔로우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태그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공연 오월 달에 또 많거든요. 더 좋은, 더 좋은 곳에서 만나 뵙길 네, 바랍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히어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첫 공개여가지고 네, 조금 떨리네요. <clears throat> 음, 음.
바라고 바라봐도 이루어지지 않는 게 있듯이 예상치 못하던 사랑도 내게로 찾아오네. 의미 없이 혼자인 날들이 많아진대도 괜찮아. 내리는 이 비를 함께 맞아줄 그대만.
있다면 나 oh, Be my hero. 나의 사랑은 가볍지 않으니 Be my hero. 나에게로 달려와줘. 흔들리는 마음들이 나를 괴롭힌데도 괜찮아. 어두운 나를 보며 미소 지어줄 그대만 있다면 아, Be my hero. 나의 사랑은 가볍지 않으니 Be my hero. 나에게로 달려와줘. 아, 그대도 나를 볼 때면 아, 아, 기댈 곳이 필요해 보이나요? Be my hero. 나에겐 그대가 전부일 테니 I'll be your hero. 내가 안아줄게요.
감사합니다.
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